청정원 얼큰 차돌 육개장. 간편식 하면 비비고 풀무원 양반 등이 요즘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전 저번 곱창 전골 덕에 하나의 제품을 더 파보고 있습니다. 네, 요즘 잘 사서 먹고 있는 청정원 호밍스 제품들 이번에는 알탕도 사오고 얼큰 차돌 육개장도 구입해 와봤습니다. 청정원 호밍스 얼큰 차돌 육개장 450g 1에서 2인분 실온보관제품 가격 3,300원. 사골 육수에 고소한 차돌 양지와 대파를 넣고 얼큰하게 끓여낸 육개장. 잘 흔들어 준 후 뚝배기에 담아봅니다. 이거 건더기가 별로 없어 보이더군요. 여태 청정원 간편식 중 제일 건더기가 없어 보이는 제품이었습니다. 다시 봐도 고기도 잘 안 보이고 건더기보다 국물이 더 많아 보이더군요. 그래서 양을 늘리기 위해 불려놓은 당면 투척. 육개장 거의 여러 제품 먹어보니 맛은 다 비슷하더군요. 이번 육개장도 그랬습니다. 냉동 제품으로 식자재왕 육개장이 더 괜찮게 느껴지더군요. 저희 집 육개장 좀 먹어봤다는 작은 아들도 먹을만은 한데 전에 제품들이 더 좋았다고 노브랜드 파게장을 먹어보았는데요. 가격은 3,980원으로 더 있지만 건더기가 더 많아서 좋았답니다. 그래도 간단히 먹기는 좋았던 호불호 없이 중간 맛은 되었던 청정원 차돌 육개장이었습니다. 단 건더기가 많은 것이 좋다면 이 제품보다는 다른 제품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